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에서 테마주를 전문적으로 쓸어담는 남자 청소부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케이바이오입니다. 어, 제가 영상에 간만에 정말 테마주다운 테마주 들고 온 건 오랜만인 것 같고요. 자, 모두 아시겠지만 케이바이오 오늘 이런 급등 만들어준 이유 어떤 테마일까요? 코로나 십구입니다. 최근에 아시아권을 어, 대상으로 이 확산세가 심상치가 않아요. 뭐 예를 들어 뭐 대만이라든가 태국 이런 쪽에서 확산 조짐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새로운 테마로 이렇게 급부상을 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전에도 이러한 급등 여러 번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어, 이 급등 모두 사실 코로나 관련된 이슈가 터졌을 때 나왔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재료 소멸까지 그닥 시간이 많이 남아있는 종목은 아닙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조금 차트를 볼 텐데요. 지금 보시는 에이치티에스 말고 제가 사용하는 차트 트레이딩뷰로 넘어와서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구간이 어, 작년 팔월 이 부분, 그리고 올해 일월 이렇게 보시면 지금 현재 차트와 어느 정도 비슷한 양상 보이고 있죠. 이때 모두 어, 지금 테마가 되고 있는 코로나십구 확산 얘기가 나왔을 때입니다. 관련 소식들이 언론에 보도가 되기 시작했을 때 이러한 급등 보여줬고요. 어, 전형적인 제약 관련해서 테마주기 때문에 이런 모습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런 급등 전에 사실 뭐 어느 정도 어, 대부분의 테마주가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기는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요, 음, 작년 팔월, 작년 팔월을 한번 보시면 갑자기 거래량이 늘면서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하죠. 자, 이런 구간을 보통 세력이 매집을 했다라고 평가하곤 합니다. 세력의 매집 구간으로 판단하곤 하는데 이후에 이런 식으로 주가 끌어올리면서 급등 이후에 또 이런 구간 보여주죠. 이런 구간 뭐라고 할까요? 차익 실현. 세력이 차익을 실현하고 나간 구간입니다. 이후에 주가 보시면 사실 별다른 재료가 또다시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다시 하락하는 모습 보여져요. 오히려 매집 구간보다 더 내려가는 모습 보여주곤 합니다. 음, 저는 이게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 중에 하나 때문에 발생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주식이라는 건 결국 어, 한정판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게 시장에 유통된 게 한정적이기 때문에, 자, 누군가가 이 주식, 이 한정판 주식을 매력적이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걸 사고 싶어 하겠죠. 구매하고 싶어 하겠죠. 그러나 시장에 풀려있는 물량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런 구매자가 많아질수록 가격이 올라간다. 어, 이걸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명품 resell 이 부분과 동일하게 바라보시면 어, 시장을 좀 더 감정적으로 바라보지 않고 조금은 이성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의 변화를 불러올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실제로 한국장 판단하고 움직이고 있고요. 자, 그럼 일단 코로나라는 좋은 재료가 들어왔으니 주가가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줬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전에 보시면 어, 주가 사, 사실상 뭐 올해 일월 이 부분 올해 일월에 한번 급등한 이후에 어, 거래량 뭐 거의 죽어있다 보시면 되고 주가 박스권에 갇혀있죠. 그런데 최근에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주가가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움직이는 이유가 역시 아시아권에서 확산되고 있는 어, 코로나 관련 보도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어, 조금씩 매집을 하고 있던 상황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평가하고 있고요. 자, 매집이 끝났으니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고 차익을 실현해야겠죠. 수익을 내야겠죠. 그런데 우리는 일반 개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어, 사실 어느 부분에서 차익 실현이 일어날 것인가, 그리고 주가가 하락할 것인가 사실 예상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럴 경우에 보조지표를 활용을 해서 어느 정도 대비를 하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테마주기 때문에 어, 분봉으로 어, 단타로 접근했다고 가정하에 어떤 부분들이 사실 가장 위험하냐면요. 어, 내일이라도 당장 장 시작하고 사실 보조지표에서 이런 시그널들 보일 때가 가장 위험할 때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하단에 검은색 히스토그램 나타나는 거 보이시죠? 이 검은색 히스토그램이 나타났다는 건 스마트머니가 움직였다라는 걸 표현해 줍니다. 스마트머니라는 건 세력의 자금이죠. 세력의 돈, 세력의 돈이 움직였다. 세력이 매도를 했다. 어, 이거에 의미하는 게 뭘까요? 차익 실현이죠. 자, 일단 재료가 들어와서 주가가 급등을 했으니 어, 물론 뭐 지금부터라도 이 주식, 이 종목에 투자하실 분들은 어, 사실 지금부터 이런 지표, 보조 지표 하나씩 사용하시면서 시장 상황, 시장 흐름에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전형적인 제약 테마주기 때문에 사실 재료가 언제 소멸될지 몰라요. 어, 이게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이번 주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다음 주까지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는데 어, 일단 제 생각은 이번 주까지는 어느 정도 어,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어, 제가 이런 생각을 하는 배경에는 일단은 오늘 미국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음, 이차전지, 이차전지와 그리고 태양광, 자, 이 제품들에 대한 세액공제, 세액공제를 조금 조기에 폐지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한국장에서 이차전지와 태양광 관련 종목들이 급락을 하겠죠. 뭐 급락을 할 수도 있고 뭐 어느 정도 어, 급락까지는 아니더라도 아무튼 뭐 떨어지게 되는 건 거의 확정적인 상황이고, 자, 이런 상황에 그럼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자금들 어디로 갈까요? 이차전지와 태양광이 떨어지면서 급락을 하면서 이미 손실을 봤죠. 손실을 봤으니 이걸 또 복구하려는 움직임들이 있을 것이고, 이 자금들이 어디로 흘러 들어갈까요? 일단 최근에 괜찮은 섹터들은 조선, 방산, 그리고 전력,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사실 이 종목들은 오를 대로 올랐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접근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그러면 최근 며칠 동안 어, 오늘, 오늘도 엄청난 시장의 관심을 받았던, 급등을 했던 종목으로 몰리겠죠. 제약 이쪽으로 자금이 흘러 들어오면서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뭐 이차전지나 태양광 이쪽에서 손실을 본 걸 어, 메꾸려고 하지 않을까라는 게 일단은 제 생각입니다. 일단은 뭐 이런 이차전지 태양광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는 우리와 마찬가지죠. 테마주 쫓아다니는 투자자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새롭게 등장한 테마, 재료가 새롭게 등장한 테마주로 몰릴 수밖에 없다. 이게 제 생각이고요. 일단은 단 과거의 차트와 조금 비교를 해보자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분들이 있죠. 과거에 똑같은 재료, 동일한 재료가 나왔을 때, 자 보시면 사실 상승하는 날이, 주가가 급등하는 날이 그닥 길지는 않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한 이, 삼 일 정도 예상이 되는데요. 마침 오늘이 무슨 요일이죠? 오늘이 오월 이십삼 일 금요일이죠. 장 마감일이기 때문에 어, 오늘까지는 해당 종목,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케이바이오, 오늘까지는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 물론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과 제 개인적으로 제시드리는 근거인데 어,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되고요. 어, 혹시나 어, 이 종목들이 지금 케이바이오가 좋은 모습 보여주지 않는다면, 자, 어떤 부분에서 나와야 되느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 보조지표상 이런 세력의 자금이 흘러나가는 부분들 체크가 된다면 이때는 어, 뒤돌아보지 마시고 미련 갖지 마시고 바로 포지션 정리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예, 포지션 정리하시고 얼마든지 또 좋을 때 다시 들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어, 일단은 위험할 때 포지션 정리를 한번 하고 또 상황이 나아졌을 때 다시 포지션에 진입을 하시는 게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 우리도 리스크 관리를 해야겠죠. 자, 아무튼 이렇게 투자함에 있어서 우리에게 데이터를 보내주는 이런 보조지표 사용은 사실 현대 투자의 필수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이런 투자 방법, 이런 지표 한번 사용해 보고 싶으시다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리니까요. 자, 이 번호로 청소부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어, 제가 개인적으로 개설한 그룹방도 초대를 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내용들 제가 올려드리진 못하겠지만 이런 식으로 당일 미국장 상황 한번 정리해드리고 어, 오늘 바라볼 만한 종목들 몇 가지 공유해드리니까요. 장 시작 전 오 분만 투자하셔서 이런 정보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설명드린 이 케이바이오, 일단 재료는 확실한 재료가 들어왔기 때문에 사실 이런 상승폭 보여준 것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어, 일단 문제는 어, 이 재료가 오래가지 않는다는 점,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 재료 뭐 최장 일 주 정도 보고 있습니다. 사실 빠르면 오늘 당장 재료 소멸될 수도 있으니 어, 너무 긍정적으로만 바라보진 마시고 어느 정도 조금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방안 정도는 생각하시고 이 종목 진입해 보시는 게 어떨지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 다음 제 영상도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